수업을 듣다가 이제 내 친구와 수업을 같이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내 친구를 찾아서 내 카메라 옆에다 갖다 두면은 실제 교실에 내 친구와 앉아서 수업을 듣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듣다가 강의 자료가 더 크게 보고 싶은 상황이다. 그럼 이제 강의 자료를 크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조별 활동을 할 때가 많잖아요. 자동으로 그룹이 나눠져서 그룹 모드로 들어가면은 교수님께서는 이제 지금 반에 있는 모든 그룹의 상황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지만 이제 학생들은 자신의 그룹만 이렇게 보여요.
수업 시간에 학생들하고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수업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정작 학생들은 수업 도중에 노트 필기를 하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죠. 이게 어려웠습니다. STT는 Speech to Text, 즉 사람이 이야기하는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오디오 내역이 이렇게 나온 내용들이 다 시간대별로 기록이 돼 있고요. 문맥을 자동으로 구분을 해서 챕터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챕터로 나눠진 내용을 다운로드를 직접 누르면 다운로드가 되고, 수업 시간에 나눴던 내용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챕터로 구분되어서 슬라이드 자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이 노트 필기를 하는 대신에 더 자연스럽게 교수자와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더 많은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교실의 모습을 구현하였습니다.